네네. 어, 기모는 아니에요, 엘사님.
약기모, 안쓰기모, 약기모.
약기모, 약기모. 네, 울이에요.
네, 울 소재 혼방이에요.
울혼방. 네, 울혼방이고요. 자, 약기모고 겨울 겁니다. 자, 그리고 원래는 이십사만 구천이었는데 칠만 사천칠백이에요.
겨울 상품. 완전 베이지.
네, 우선 베이지는 카멜은 오가 두 장, 칠만 사천칠백 틀가루 갑니다. 오가 두 장, 육육이 두 장이 있습니다. 네네. 핀턱 와이드로 되어 있고 핏이 요렇게 예쁘게 떨어져요. 네네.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one tuck으로 되어 있어요. one tuck으로. 네, 주크입니다. 슈가님 안녕하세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백밴딩 라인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니콜님. 네네. 자, 얘가 블랙하고 카멜하고 두 가지가 있어요. 자, 특으로 갑니다. 칠만, 어, 오늘 검정색 코트 있어. 자, 연희찬이님, 여기 검정색 코트 입고 있어. 오늘 엄청 많아.
저희 코트 많아요.
안녕하세요.
네네.
이제 시작했어요, 이서님. 네. 자, 이렇게 먼저 해드릴게요. 베이지하고 블랙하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자, 우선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음, 음. 감사해요. 자, 그 다음 거 좀 봐드리겠습니다. 어, 네. 자, 이제 시작했습니다, 이서님. 자, 그리고 검은색 코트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종류는 많아요.
아, 우선 요거. 음.
여, 여, 여기 먼저 보실 것도 검정 코트 많이.
자, 네네네.
응.
자, 우선, 자, 요거 지금 주쿠입니다. 주쿠. 원래는 이십사만 구천인데, 자, 칠만 사천칠백. 자, 요거 베이지가 오하고 육육이 있어요. 자, 그리고 블랙 컬러 one tuck이고요. 핏이 예쁘죠? 겨울 소재입니다. 겨울 소재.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도 지금 오하고 육육. 자, 이렇게 먼저 해드리고 그 다음 거 먼저 갈게요. 주쿠였습니다. 주쿠. 그리고 자, 우선 날씨가 굉장히 추우니까 자, 우선 제가 코트를 먼저 보실래요? 오늘은 임미샤, 주쿠, 리스트 세 개가 같이 해요. 그래서 조금 속도를 빨리 해야지 되거든요. 자, 우선 제가 입은 요거 하의. 자, 요거 지금 요렇게 와이드예요. 겨울 거고 언발입니다. 언발. 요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오늘은 브랜드가 세 개가 하고, 어, 네네. 어, 그쵸. 이쁘죠? 하늘바람님. 자, 요거 스커트부터 할게요. 자, 요 아이는 뭐뭐 있냐면, 자, 허리가 네, 오, 육, 육 가단을 재드릴 거고요. 지금 제가 입은 거는 그레이, 그리고 얘가 차콜. 이뻐요. 자, 이렇게 벨트 고리로 되어 있습니다. 소재 겨울 거예요. 자, 이렇게 와이드 폭이 들어가 있고 맞주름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넓어요. 다른 거보다. 네, 이쁘죠? 네네. 이거 리스트예요. 리스트. 네, 사이즈 오, 육, 육.